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여로보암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사브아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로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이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자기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수로문을 또 삼분의 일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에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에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성도님들에게 함께 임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전할 설, 설교 제목은 살아남은 다윗의 등불입니다. 살아남은 다윗의 등불입니다.
그 한자성어, 사자성어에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흑을 가까이 하면은 자신도 모르게 검게 된다는 것입니다. 검은 마음을 먹은 사람들하고 가까이 지내다 보면은 자기도 어느, 어느 사이에 모르게 마음이 검어지고 모든 행동이 잘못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고려 말기 그 큰 문신이고 시인이고 충신이었던 정몽주 그 충신에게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지은 시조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까마귀 싸우는 고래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낸 까마귀가 흰빛을 시기하니 맑은 물에 씻은 몸을 더럽힐까 하노라. 이 시조를 지은 정몽주의 어머니는 정몽주가 고려 말에 아주 혼란한 그 정정에 쌓여 있는 자식을 보면서 혹시 그 나쁜 무리에 섞여서 그 백로가 그 까마귀하고 싸우는 고래 갔다가 그 좀 몸을 더럽힐까 그 염려하는 어머니의 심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 정몽주가 까마귀 일당에 의해서 선죽교에서 철퇴를 맞아 죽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이스라엘, 이스라, 이스라엘에서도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아합 왕과 이세벨이 있어서 아주 나쁜 영향력을 북이스라엘에 골고루 미쳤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겨서 온 백성들을 타락하게 만들었었고, 마침내는 그 아합의 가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다 죽었던 것을 지난 주일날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어, 공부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그 아합과 이세벨의 나쁜 영향력이 남유다에게서도 미쳤고 남유다까지 타락을 시키고 마침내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에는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여호사, 이 여호사밧 왕은 굉장히 믿음이 좋고 하나님을 잘 섬겼던 왕인데 어떻게 해서 아합왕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아마 이때 그 역사적인 사건을 보면은 아합왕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겼지만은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아람과의 싸움에서 두 번이나 크게 승리한 사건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마 남유다가 덩치도 북이스라엘보다 작이, 작은데 그, 그 아합왕이 굉장히 군사적으로 힘이 있구나. 그걸 아마 보고 굉장히 흠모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아합왕하고 잘 사귀어서 친구로 맺어서 군사동맹을 맺고 남북 이스라엘이 평화를 유지하려고 아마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이 친이스라엘 정책을 펼치는 데까지는 좋았는데 결국은 아합이 그 숭배했던 바알의 우상을 남유다로 가져오는 그런 그 영향을 미쳤, 미쳤습니다. 여호사밧이 가장 큰 실수를 뭘 했냐면은 아합과 이세벨 사이에 난 딸, 딸 아살야를 자기의 며느리로 들였던 것이 아마 치명적인 큰 실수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이세벨의 딸을 자기 아들 여호람하고 결혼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사랴가 그냥 시집을 온 것이 아니라 그 우상, 바알의 우상을 가지고 유다로 왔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 고사성어 건묵자흑, 까마귀가 있는 그 아합을 그냥 남유다까지 그 검게 만드는 이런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들은 무조건 하나님만 믿고 순종하면은 큰 복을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군사적인 힘을 의지하려 하고 또 바알의 번영과 우상을 추구했는지 참으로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여호사밧은 그 성경을 보면 우상과 신앙을 파괴하고 백성들의 율법을 가르쳤던 아주 초기에 그 좋은 정치에도 불구하고 이 정략결혼을 통해서 결국 그 나라가 망조가 되는 게 이제 이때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호사밧은 뭐 그런 대로 하고 이제 죽고 난 뒤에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면서 자기 동생 여섯 명을 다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부터 이제 화가 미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이때부터 이제 이 심판을 하는데 아라비아 사람을 격동해서 여호람을 치게 하고, 이 여호람은 속병에 걸려서 중병에 걸려서 죽고, 아들들까지도 아라비아 사람들이 와서 다 죽이는데 아하시야라는 아들 한 명만 다 남기고 다 죽음을 당합니다. 이게 역대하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아주 잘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선언한 얘기인데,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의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엄청난 심판의 말씀이 바로 엘리야를 통해서 요람과 그 자식들 대에 미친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아들 아하시야도 보면은 북이스라엘 요람왕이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문병을 가는 것입니다. 문병을 가다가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게 열왕기하 구 장에 나옵니다. 왜 문병을 갔겠습니까? 자기의 그 저 처가댁이니까 거기에 이제 사돈댁에 그 문병을 가다가 예후에서 죽임을 당하고, 예후는 이 아하시야뿐만 아니라 아하시야 형제 사십두 명마저도 모조리 다 죽이는 것이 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어서 오늘의 말씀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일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며. 참 이해가 안 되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그 북이스라엘 요람왕을 문병 갔다가 예후에서 죽음을 당하는 소식을 듣고 태후인 그 어머니 이 아달랴라는 여자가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손주들을 모조리 죽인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얼마나 사랑스러운 손주들인데 손주들을 모조리 죽인다는 것입니다. 이게 심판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고 유다왕 여호람의 그 아내였던 사람인데, 아달랴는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금 손주까지 죽이는 것입니다. 이건 완전히 마귀입니다. 마귀.
근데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주의해야 보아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다윗을 축복했던 그 다윗 언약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윗 언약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에 나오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향하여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하나님은 다윗을 얼마나 축복하셨던지 다윗과 다윗에 나오는 대대적인 가문을 통하여서 영원한 그 왕국이 계속될 것이다. 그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서 결국 예수님이 오실 것을 그 하나님 축복하셨는데, 이제 다윗의 가문이 완전히 멸절하게 됐습니다. 아시아도 죽었죠. 그러면 그 손자들까지 다 죽였으니까 이 아달리아라는 마귀가 다윗의 등불을 끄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완전히 하나님의 축복이 그 다윗의 자손들의 떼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끊어지게 되는 이런 형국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아달랴, 이 마귀 아달랴가 하는 짓을 그대로 두시지 않습니다. 이제 이 절 삼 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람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아멘. 여호세바라는 여자가 나옵니다. 이 여호세바가 누구냐? 아하시야의 누이라 합니다. 아하시야의 누이. 아하시야 누이라면 분명히 그 아달랴의 딸일 텐데 사실 아달랴의 딸이 아닙니다. 이걸 따지고 보면 아하시야가 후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후처 사이에 난 딸이 요세바가 있었는데, 요세바가 보니까 이게 왕자들이 다 죽으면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그 왕자 중에 하나 요아스를 빼내가지고 그와 유모를 침실에서 숨겨서 아달랴로의 칼끝을 피하게 합니다. 그러면 여호세바가 누구입니까? 바로 요아스의 고모입니다. 고모. 고모가 그 아이를 품에 안고 자기 침실에 숨겨서 그 칼끝을 피하고, 또 성전에 육 년을 숨겨서 피하게 합니다. 이 요아스, 요세바의 남편이 누구냐 하면은 여호야다입니다. 여호야다가 그 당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이니까 이 아이를 성전에다 숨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정말로 아무리 큰 위기가 닥치더라도 하나님은 참 보호하실 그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전 요세바를 보면서 모세가 죽음의 그 운명에 처해졌던 그 아기를 끝까지 품에 안고 보호했던 어머니 요게벳이 생각이 납니다. 요게벳이 목숨을 걸고 그 아이를 보호하고 결국은 이제 그 저 애굽의 강에 이제 띄웠지만은 이 요세바는 그 요, 요게벳과 같이 아기 요아스를 일곱 살 때까지 보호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달랴가 이제 이동안 칠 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여자, 여자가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이제 다윗의 가문은 다 끊어졌고 이제 아합의 가문이 이제 이 남유다를 통치하는 것입니다. 근데 일곱째 된 해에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이제, 이제 거사를 펼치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아멘. 마치 우리 그 역사물 그 드라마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일곱째 되는 해에 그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과 호위병의 백부장을 부릅니다. 이 가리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이방 사람들입니다. 게렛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방인 용병들입니다. 이런 큰 거사를 일으키는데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사람을 일으킨 게 아니고 외국에 있는 용병들을 일으켜가지고 이 거사를 진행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불러가지고 이제 거사 계획을, 요아스를 왕으로 복위하려는 계획을 이야기하고 그 사람들에게 왕자를 보여줍니다.
근데 이런 거사일을 안식일로 정했습니다. 이것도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식일이라면은 모든 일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이런 날에 안식일을 거사로 잡습니다. 오 절 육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수로문에 있고 삼분의 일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아멘.
아멘.
왜 안식일에 이런 거사를 일으켰겠습니까? 여러 정황이 있겠죠. 그런데 안식일 날 뭘 하냐면 제사장들이 교대식을 합니다. 일주일간 있었던 또 제사장들이 나가고 새로운 제사장들이 들어오는 교대식을 하는 그날에 제사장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날을 택해가지고 거사를 하는 것입니다. 삼분의 일은 왕궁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수로문에 있고 삼분의 일은 호위대에 있는 문에 있어 왕궁을 지키는 아주 삼엄한 경비를 하는 사람을 누굴 맡기느냐? 제사장을 시키는 것입니다. 제사장 손에 칼과 방패를 들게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 통하여서 쿠데타를 이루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나라가 도탄에 빠지고 위험에 빠졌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라가 힘들면은 먼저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합치면은 어떤 마귀도 어떤 악의 세력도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호야다는 성전을 철통같이 방어하고 왕자 요아스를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요아스를 성전 안뜰로 인도하여서 그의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고 그에게 율법책을 쥐어주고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된 것을 선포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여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아멘. 왕자가 지금 일곱 살입니다. 일곱 살 왕자에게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준다는 것입니다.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온 백성들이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유다가 마귀 아달랴로부터 하나님의 나라로 구원해서 그 나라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때 아달랴는 그 백성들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 왕궁에서 나와 그 성전에 들어와서 보니까 어, 어린 그 요아스를 세워서 박수를 치면서 왕으로 세운 것을 보면서 아달랴는 옷을 찢으며 반역이다 반역이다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 아달랴를 응원해 주지 않습니다. 한 사람도 그 아달랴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아달랴를 성전 안에서 죽이지 말고 성전 바깥에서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아달랴는 성전 밖을 빠져나와 왕궁 쪽으로 가다가 그곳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달랴의 육 년간의 통치 기간이 끝나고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그 열왕기상 십육 장부터 시작된 이사벨, 이세벨과 아합의 이 나쁜 영향력이 어떻게 어, 엄청난 나쁜 영향력을 미치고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되면서 하나하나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사악하고 성경에서 가장 나쁜 여인 중에 하나는 이세벨의 친딸 아달랴가 이렇게 해서 인생의 막이 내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시대가 악할 때는 악이 득세하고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 불의가 정의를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오면은 반드시 그 불의는 척결이 되고 악은 망하고 선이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이 백성들이 바알의 신당으로 몰려가서 바알의 단과 우상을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입니다. 이제 온 유다가, 더럽혀진 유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아멘. 이제 꺼질 것 같은 다윗의 등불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요아스는 이제 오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칠 세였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 가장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이 요아스입니다. 그는 사십 년 동안 유다를 다스립니다.
근데 요아스는 이 스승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았을 때는 여호와의 말씀을 잘 따라서 듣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고 난 뒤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산당을 없애지 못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한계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도 보면 어딘가 그 흠결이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요세바와 여호야다 같은 믿음 좋은 사람들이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일으키고 결국 다윗의 등불을 일으키, 어, 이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요세바, 여호세바와 여호야다처럼 나라를 구하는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 가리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그 나라가 위기에 빠졌을 때 칼을 빼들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된 종이 되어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아합과 이세벨의 나쁜 영향력이 얼마나 오랫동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나쁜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았습니다. 마침내 그들의 집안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역시 모든 역사의 주인이심을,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오로지 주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을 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욕망을 잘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세바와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숨겨서 다윗의 성품을 잇게 하였습니다. 주님, 우리들도 요세바와 여호야다와 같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리 사람들과 대제사장들이 나라가 위기에 빠졌을 때 칼을 빼들었습니다.
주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된 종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오늘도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